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찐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시간은 구월 십삼일 자, 오후 세 시를 지나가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우리 철강 라이벌들은 해운을 버리는데 왜 포스코는 HMM 인수 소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냐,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연간 삼조 원 규모의 물류비 절감을 위해서 HMM 컨테이너 선사, 즉 벌크선도 아니고 컨테이너당 가격을 받아서 컨테이너선을 올려서 수출하고 수입하는 그러한 컨테이너 선사를 지금 칠조의 자금을 주고 지분을 삼십 퍼센트 가져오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그죠? 사업성이죠. 근데 왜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를 눌러주냐, 이게 포인트가 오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쭉 보기보다는 여러분들 조금 더 편리하게 정리될 수 있게 제가 내용을 가지고 왔고, 이천이십삼 년 HMM 매각 실패 후에 산업은행이랑 해안진흥공사가 각각 지분을 삼십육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연간 운반 보관비가 약 삼조고, 여기에 철강 산업 영업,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원가 절감을 위한 자체 행운 역량 강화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HMM 선을 지금 보려고 했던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렇죠. 앞으로 이 갖고 있는 현금 십육조 오천억 중에서 칠조 원 정도의 이 물량을 우리가 절반 이상 투입해서 매입을 하면은 재무 부담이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공개 입찰 방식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매수를 안 하더라도 하림그룹이나 한진그룹 등 같은 이런 기업과도 경쟁을 해야 되게 된다면 이 칠조가 아니라 팔조, 구, 뭐 구조까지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리스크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해운업에 대해서는 투자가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굳이 우리가 벌크선, 즉 철강을 대량으로 움직여야 되는 이 벌크선에 철강을 때려 붓는 포스코의 요구와는 다르게 그냥 컨테이너를 하나씩 하나씩 실어서 돈을 받는 컨테이너선 에이치엠엠에 투자를 해서 시너지를 얻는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아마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십 퍼센트 물동량을 철강으로 지금 포스코가 책임지고 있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컨테이너선에다가 우리의 물량을 담는다? 이거 굳이 칠조 원의 투자 가치가 있는 투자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포스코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포스코가 굳이 주주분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을 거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우리가 뭘 봐야 되냐? 자, 이것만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알래스카 사업에 LNG 투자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알래스카는 뭡니까? LNG 사업은 뭐예요?
지금 일본, 대만, 한국에다가 다 요구하는 게 이 알래스카의 얼음이 있는 이 북부 프로데베에서 천삼백 킬로미터 가스관을 연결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이 엘엔지와 가스 등, 그죠? 이 가스관을 통해서 나온 거를 한 달이나 걸려야 되는 운송 루트를 이제는 일주일로 줄이게 되면 그만큼 운수 비용이나 경로도 짧아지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사업성이 있다라고 해서 약 육십육조 정도 LNG 알래스카 프로젝트가 트럼프 주도하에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한국도 좀 참여를 하냐 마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현금이 십육조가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알래스카 엘엔지에 포스코가 뛰어드는 게 맞겠죠. 왜? 자, 기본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그죠? 이 가스관을 통해서 가스를 옮기는 것 자체도 우리가 참여를 하는 순간 이 모든 가스관을 뭡니까? 철강으로 만들죠. 이 철강을 만들 때 우리가 사업에 투자를 하게 되면 이 철강은 우리한테 공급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것도 하나의 수주가 될 거고, 또 지금 미국과 한국이 제일 유명한 게 뭡니까? 조선. 그죠? 조선 이백조짜리 펀드가 지금 조성이 됐죠. 즉 지금 미국에 투자하는 조선 관련된 수주나 매출이 다 뭐예요? 포스코로부터 철강으로 도입을 받아서 배를 만드는 거예요. 강화 철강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런 수요들도 우리가 다 같이 협력해서 한국과 미국이 계속해서 우호 관계를 유지한다면 알래스카 사업 참여 이후에는 포스코가 확실하게 이러한 부가적인 수혜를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철강재 공급 등 협력사항별 타당성, 수익성 검증 등이 추가로 진행되는데, 이 철강재 공급 말 그대로 우리가 가스관을 공급을 할 뿐만 아니라 이 알래스카에 있는 얼음을 깨야 되는 쇄빙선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의 이 포스코 홀딩스의 철강을 이용해서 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철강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은 중국과 패권 전쟁을 하기 위한 중요한 순간에 굳이 중국의 값싼 철강을 사용하기보다는 이렇게 알래스카에 포스코가 참여를 하는 순간 우리 포스코의 철강뿐만 아니라 LNG 사업까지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직은 사업성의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지만 우리가 십육조 오천억이 있는 현금을 가지고 굳이 우리가 운반비를 아끼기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미국이 주도적으로 하는 사업 속에서 투자를 하면서 제이의 그죠? 탈출구를 좀 찾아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뭐가 됐든 간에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흐름은 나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포스코홀딩스 뭐라고 매일매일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까?
아시다시피 자, 구월 구일 포스코홀딩스 예상한 대로 바닥 기술적인 반등 나오기 시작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죠? 제가 구월 사일에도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 그렇지만 최근 이차전지 사업에 힘이 많이 빠지기도 했고 포스코 기업 자체가 철강 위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트럼프 관세 오십 퍼센트 영향 등 업황이 좋지가 않다. 다만 기술적인 차트 흐름상 이미 바닥을 다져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악재를 반영한 상황에서 조금씩 호재 소식이 첨가가 된다면 좋은 반등 기대될 수 있다. 아직도 삼십만 원 이하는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다 라고 해서 대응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죠. 자, 이게 거짓말이 아닌 게 지금 보시면 바닥을 다지는 이 저점 자리가 엠에이오 지표인데 이 바닥에서 매수를 하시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아, 내가 매수하는 곳이 저점의 범위구나 라고 인지를 하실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반대로 고점의 자리다. 여기는 조금 매수하기가 꺼려지는 자리가 되겠죠. 자, 근데 지금 뭡니까? 저점의 자리를 두 번이나 형성했으니까 다음은 뭡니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패턴이 나옵니다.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자리겠죠. 그러면 지금 이십일선이 이제 올라가다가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주가 흐름을 우리가 예측을 한다면 다음 주는 뭡니까? 기술적으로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자, HMM 인수 소식이 되든 안 되든 중요한 게 아니라 주가만 바라보면 지금은 주가는 올라갈 타이밍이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조금 더 주봉 차트로 보시면, 예? 진짜 오랜 시간 바닥을 다지고 나서 여기서부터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만 잘 지켜주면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쌍바닥을 만들고 여기서 꺾였죠? 이 떨어지는 이십 주선이 드디어 고개를 들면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많은 매물대 이십오만 천 원과 이십구만 원 자리는 웬만하면 지켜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려가봤자 이 매물대를 밑으로 내려가는 건 의미가 아예 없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것처럼 뭘 해야 되냐? 준비하셔야 돼요. 상승 준비하셔야 된다. 단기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사십만 원까지의 상승 흐름이 예측이 돼 있기 때문에 반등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월봉 차트도 같이 보시면 지금 쌍바닥 만든 거 여기서 꺾였지만 다시 지지 후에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분명히 나타난다. 그럼 이 올라갈 때 쓸 수 있는 재료가 뭘까요? 지금 저점이 끝나고 이제 고점이 나올 수 있는 월봉 차트가 이천이십육 년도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확실하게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작용이 되는데 이 모멘텀을 뭘로 끌고 갈 수 있냐를 우리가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여기서 우리가 눈치를 채야 될 건 딱 하나예요. 포스코가 투자를 하려고 한다. 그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HMM 인수가 확실히 현실성이 없다라고 보신다면, 예? 지금 HMM 인수가 현실성이 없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돈을 어딘가에는 지금 타당성 검토를 해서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사업이 나오면 돈을 쓴다는 거예요. 그죠? 에이치엠엠이 아니라 만약에 벌크선 같은 기업이 만약에 우리 매각하겠습니다. 삼조만 주세요 하면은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에이치엠엠을 인수하냐 안 하냐, 뭐 안 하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더 크게 보시면 이겁니다. 지금 포스코는 LNG 사업이라는 엄청난 미국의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참여를 하냐 마냐, 여기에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capa가 있고 이득을 볼 수가 있냐? 그러면 이 에이치엠엠의 인수돈을 여기다가 쓸 수가 있어요. 하나의 대안이 나오는 거죠. 또 그 외에도 만약에 물류비를 아낄 수 있는 벌크선 관련된, 그죠? 기업들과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투자가 된다. 그러면 그 돈을 여기다 쓸 수 있다. 왜? 우리는요, 지금 십육조 오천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우리의 포스코 내부의 위기를 탈피하기 위해서 사용을 할 거다. 사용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죠? 그러면 결국 이 기술적인 자리가 만들어지는 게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왜? 바닥을 다져놓고 지금 올라가야 되는 자리인데 HMM 인수, 인수 소식이나 나오고 있고, 뭔가 철강은 계속해서 업황이 안 좋아지고 있고, 이차전지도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어떻게 왜 기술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이러한 악재가 나와서 주가에 다 반영이 됐는데 더 이상 바닥은 안 나오고 왜 주가가 상승 준비를 할까요? 여기에 대한 답을 해보세요. 못하시죠? 하나입니다. 곧 좋은 소식과 함께 이 자금을 활용한 투자가 나올 거기 때문에. 분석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하신다면 충분히 돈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요, 매수를 해야 될 때예요. 왜? 바닥을 이미 완벽하게 다졌어요. 다졌고 이제 여기서 매수 못하신 분들은 이 자리는 다시 보기 어렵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매수 타이밍 나왔죠. 매수하시면 됩니다. 언제요? 이십팔만 원 밑에 또는 삼십만 원 이하. 길게 보시면 원래의 가치까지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 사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 제가 분명히 나온다라고 명백하게 우리 가족방 통해서 대응을 해드렸기 때문에 확실하게 저점과 고점을 잡아가시면서 같이 대응하시면 돼요. 제가 영상에서 나오지 않는 부분들이나 이런 내용들을 다 일일이 대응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실시간 대응과 함께 좋은 종목들 얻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우리 가족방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냐? 간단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아이디랑 아니면 포스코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아이디와 구독 확인되면 바로 가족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링크 받으시면 저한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신청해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아이디가 일치되면 뭐예요? 아이디가 일치되면 확인되면 승인까지 제가 도와드릴 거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여러분들 텔레그램 아이디 적어주시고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입장 승인까지 링크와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 꼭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대표님이 잡아주신 타점에서 수익이 나고 있다. 처음에는 들어가서 대표님 추천 잡히니까 수익 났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영상에서 굳이 언급 안 드려도 충분히 바닥에서 제가 우리 에이치피에스피도 자, 팔월 오일부터 추천드렸고 팔월 팔일 추천드렸고 팔월 이십구일 추천드렸어요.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 팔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런 자리에서 계속 추천드렸죠. 지금 어때요? 이런 자리들 이겨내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눌러주면 또 상승 계속 나오겠죠. 이런 종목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우리 가족방 들어오셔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홀딩스 같은 종목들 실시간으로 대응 같이 하시면서 확실하게 잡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거 정말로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시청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것도 알래스카 사업이 터졌는데 지금 주가가 안 올라가고 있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만 천 원 이하 매력적인 자리예요. 그죠? 그래서 아직 매수하시고 들고 계시는 분들은 조만간 좋은 큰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견디시면서 제가 얘기한 내용 잊지 마시고, 예? 우리, 우리 HMM 인수 안 합니다. 예? 하더라도 벌크선으로 칠조 원을 태우지 누가 칠조 원으로 HMM 여기에 투자하겠습니까? 그럼 이것도 하나의 상승에 대한 재료가 될 거고, 그죠? 상승에 대한 재료가 될 거고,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함께 LNG, 미국의 알래스카 사업과 함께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그게 진짜로 주가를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재료인데 아직 타당성이나 이런 조사를 한다라고 하니까 반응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반응은 사실 세력들이 만드는 겁니다. 세력들. 그죠? 근데 그 세력들이 아직 주가를 안 오르는 것뿐 결국 뭡니까? LNG 사업이 확정이 되면 주가는 천정부지로 올라갈 거다. 미국과 함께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포인트들을 잡아가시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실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가족방 입장 하신 분들 꼭 이렇게 아이디, 자, 구독 저한테 신청하셔서, 이거 왜 이러냐 자꾸, 그죠? 이게 화면이 돌아가네. 신청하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그러면 찐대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